네, 앞서 보신 것처럼 이 광진구 지역의 숙원 사업이었던 어린이대공원 인근 고도지구가 폐지됐습니다. 네, 그렇다면 이 폐지 결정 후에 이 광진구 지역 분위기는 어떤지, 그리고 또 예상되는 지역의 변화 등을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. 네, 김선갑 광진구청장을 화상으로 연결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김선갑 구청장님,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먼저 이 어린이대공원 고도지구 폐지, 26년 만에 이루어진 폐지 결정입니다. 이 구에서 추진하면서 그동안 어려움도 많이 있었을 텐데 이번 서울시의 폐지 결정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요?
우선 굉장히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대공원 주변은 서울시 도심 한복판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건축물 높이가 16m로 제한했습니다. 특히 대공원 그 경계선 30m 이내는 13m로 고도를 제한받아 왔습니다. 사유재산권 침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죠. 그러다 보니까 우리 광진 구민들의 원성도 굉장히 커졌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대공원 주변의 고도 제한 폐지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광진 구민들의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. 예.
네, 그렇군요. 예, 앞서 저희가 기사에서도 전해드렸습니다만 이 서울시의 이번 결정으로 구의동과 또 능동 지역의 주택 건축에도 완화되는 부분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. 예, 앞으로 일종 일반 주거지역 기준에 맞춰 이 최대 5층까지 건축물 높이 제한이 풀린다고 봐도 되는 걸까요?
그렇습니다. 지금 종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대공원 주변이 고도 제한을 적용받다 보니까 대공원 주변이 3층 이하 건축물이 70%가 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 도심 한복판에서 3층 이하가 70% 이상 된다라는 거는 기가 막힌 일이죠. 그런데 이번에 고도 제한 해제로 인해서 건축물 높이가 6층까지 건축이 가능하다라는 거는 굉장히 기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예.
네, 그런 반면 이 구의동과 또 능동 지역 주민분들 가운데 이 고도지구 폐지로 크게 달라지는 것이 없다라는 의견도 좀 있고 또 앞으로 이 층수 상향 등 재개발 변화가 기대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 여러 의견을 종합해 볼 때 이 고도지구 폐지 후 지역 분위기는 좀 어떻다고 느끼십니까?
일단은 좌우지간 16m 제한, 또 경계선으로부터 30m 이하는 13m로 제한을 받았는데 고도 제한 폐지로 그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높이 제한에 따른 설계의 다양성에 그동안 한계가 있어 왔죠. 그런데 고도 제한 해제로 인해 가지고 층고를 더 높일 수 있고 또 복층 형식으로 설계한다거나 이렇게 다채롭고 독창적인 설계가 가능해졌다라는 것은 아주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고도지구 폐지는 그동안에 억눌려온 규제를 갖다가 해소한다는 차원이기 때문에 지역 변화에 대한 기대가, 국민들의 기대가 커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. 굉장히 기쁜 일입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 광진구에서는 이번 고도지구 폐지 결정이 나오기 전부터 이 천호대로 남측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어떤 구상들을 담고 있는지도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.
대공원 주변뿐만이 아니라 이 천호대로변은 아시다시피 주거지역과 역세권이 혼재된 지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계층이 더불어 살 수 있는 명품 주거지로 새롭게 탈바꿈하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대공원 주변은 대공원의 그 여건과 지역 특성을 바라봤을 때 이런 것을 감안해서 거리도 특화된 거리로 조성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어쨌든 군자역 일대 아차산역 역세권이 고도제한 폐지로 인해 가지고 역세권이 더 활성화될 수밖에 없는 거고, 이것은 광진 구민들이 우리 광진구의 미래 발전과 지역 가치 향상에 대해서 더 많은 기대를 갖고 앞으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아주 큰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이와 관련한 내용 저희도 후속 취재해서 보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6년 만에 광진구 어린이대공원 인근 고도 제한 폐지 내용에 대해 김선갑 광진구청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